안녕하세요. 박석재의 천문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계룡산 UFO 사건 카테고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현재 네이버 웹소설로 개천기를 매일 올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거와 병행해서 제가 2025년 1월 25일부터 매일 0시에 계룡산 UFO 사건 네이버 웹소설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AI로 만든 그림인데요. 우리 한국 남녀가 지금 UFO를 지켜보는 참고 그림입니다. 네이버 웹소설에 SF 장르가 없더라고요. 제가 그 미스테리 그 장르의 소설을 올릴 계획입니다. 마치 그 개천기가 그 역사 장르가 없어서 제가 무협에 하고 있는 거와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림도 선택 여지가 많지 않은데 그 중에서는 이 그림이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어떤 비밀을 엿보는 여자의 모습, 이 그림을 제가 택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소설을 안내하는 그 글이 있죠. 이렇게 썼습니다. ET를 한국 어린이가 만나는 장면이 나온다면 우리가 봐도 이상합니다. ET는 노랑머리 애가 만나야지 우리 한국 어린이가 만나면 어찌 영 이상한 거죠. 왜 한국인은 X파일 주인공이 될 수 없을까요? 왜 맨날 멀더 스컬리만 <laughs> 외계인을 만나야 될까요? 우리는 언제까지 폭력 영화 같은 것만 봐야 하나요? 이런 환경에 정면 도전하는 계룡산 UFO 사건은 바로 KX파일 KSF입니다. 여러분, 독자의 99%가 속아 넘어갈 트릭에 도전해 보세요. 예, 요거는 차차 밝히겠습니다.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 박석재가 <laughs> 독자의 99%가 속아 넘어간다고 했는지 아마 짐작이 가실 겁니다. 역시 AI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이제 여자는 앉아있고 남자는 서 있는 모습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제가 그 원고를 저 영화배우 김한민 감독한테 보냈어요. 김한민 감독이 추천사를 하나 써줬습니다. 대한민국에도 이런 SF가 있구나. 제목을 이렇게 잡았네요. 천문학적인 SF. 한국천문연구원장을 연임한 박석재 박사가 어느 틈에 SF를 집필했다고 연락이 왔다. 개천과 한국의 고대사 인물들에 집중하던 그에게 오히려 새롭고 멋진 소식이었다. 그가 집필한 이 소설에는 유명한 드레이크 방정식까지 등장한다. 이는 크라이튼의 쥐라기 공원 원작의 DNA 이중나선 구조가 나오는 것과 마찬가지다. 천문학자가 아니면 도저히 집필할 수 없는 이 소설은 한국 SF의 고전이 되리라 믿는다. 이번에 이 드레이크 방정식은 이번에 첫 번째 연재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독자가 끝까지 추리를 확신할 수 없는 SF. 매우 미스테리한 전개 속에 독자는 이 소설 전반부를 읽으며 놀라운 존재가 등장하리라 짐작조차 못할 것이다.
그리고 소설 후반부에 제시되는 추리는 도저히 믿기 어려울 것이다. 불가능한 것들을 제외하고 남은 것은 뭐든 아무리 사실 같지 않더라도 틀림없이 진실이다 라는 홈즈의 격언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 이 소설을 영상으로 볼 날도 기다려본다. 이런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김 감독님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남들은 많이 도와주고 추천해봤지만 도움을 받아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원래 제 영역이 아니니까 영화나 뭐 결국 이런 영역이니까 도움을 한번 요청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흔쾌히 추천사를 써주셨습니다. 김 감독님 감사합니다. 이 소설에 1월 25일 날 공개될 1화와 2화를 두 개를 동시에 올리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1화를 보실까요?
1. 혼비백산.
어젯밤 계룡산 국립공원 근처 자택에서 김모 씨 부부가 정체를 알 수 없는 괴질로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현재 의학계 검사진 2명이 조사 중인 가운데 경찰은 현장 주변을 외부와 완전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모 씨 아들과 딸은 어젯밤 외출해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괴질에 걸렸을 가능성이 높은 남매를 급히 수배하고 있습니다. PBS 뉴스 김은아입니다.
8월 2일 아침, 김씨네 외딴집을 배경으로 녹화를 마친 김은아 기자는 신지식 촬영감독과 떨어져 정보수집에 들어갔다. 신 감독도 돌아다니며 현장 주변 모습을 카메라에 담느라 정신이 없었다. 김씨네 집은 계룡산 서쪽 끝자락 공주시 K면에 있었다. 좁은 동네 길들은 구급 차량, 경찰 차량, 보도 차량 등으로 뒤엉켰다. 차량 일부는 깜빡이는 비상등을 켠 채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었다. 동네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한마디씩 했다.
꼭두 새벽부터 이게 웬 말이여?
아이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랴.
부부 둘 다 죽었대.
김 기자가 동네 사람들을 취재하고 있는데 장철원 PD가 헐레벌떡 나타났다.
김 기자, D일보 기사 봤어?
원래 뉴스 현장에 PD는 오지 않는 법이어서 김 기자는 놀라 물었다.
무슨 기사요?
부부 둘만 죽은 게 아니래.
예, 그럼 누가 또 죽었나요?
왕진왔던 의사도 그 자리에서 죽었대.
예, 의사가요?
김 기자는 기절초풍할 뻔했다.
그럼 사망자는 모두 3명인가요?
응, 그런데 조간에는 미처 못 나오고 인터넷 기사만 떴어. 그래서 100% 믿기는 좀 그래.
김 기자는 얼른 휴대폰으로 D일보를 검색했다. 계룡산에서 괴질로 3명 즉사한 듯 제목 기사가 제일 위에 올라와 있었다.
누구한테 제보를 받았지?
처음 119로 신고한 사람이 D일보에도 전화했대.
괴질은 무슨 놈의 괴질? 농약 같은 독극물에 의한 사망 아닐까요?
김 기자가 기사를 읽다가 질문하자 장 PD는 고개를 가로저었다.
아냐, 그렇다면 의사가 죽은 게 설명이 안 돼.
의사가 목이 말라 독이 들어간 물을 마셨다면?
에이, 이 사람아. 어느 의사가 사망사고 현장에서 뭘 먹거나 마시겠어? 기사를 끝까지 읽어봐.
기사 끄트머리에 시체 일부가 검게 타들어갔다는 내용이 있었다. 김 기자는 놀라 장 PD를 바라봤다.
그게 말이 돼? 어떻게 시체 일부가?
참, 그런데 선배님은 여기 왜 오셨어요?
기사를 읽었더니 궁금해서 미치겠더라고. 그래서 내 차로 달려왔지.
장 PD는 성질은 좀 급했지만 재미있고 유능한 사람이었다. 금태 안경 뒤에서는 날카로운 두 눈이 여전히 빨리 움직이고 있었다. 아침부터 더웠다. 기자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모두 D일보 기사를 검색했는지 혼비백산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김 기자는 장 PD와 함께 나무 그늘에 앉았다.
어쩐지 예감이 영 안 좋아. 이거 반드시 대박 뉴스거리가 될 거야.
PD의 촉인가요?
아니, 생각해봐. 의학계 검사진 두 명이 왜 와? 일단 경찰이 와서 사건인지 사고인지 판단하고, 사건이면 감식반이 오고, 이게 순서 아니야?
말씀을 들으니 그렇네요. 그러니까 공이 경찰에서 질병관리청 쪽으로 넘어갔다는 말 안 해요? 의사가 죽었다는 말은 사실인 것 같네요.
김 기자가 맞장구 치자 장 PD는 언성을 높였다.
아니, 시체 피부가 까맣게 타들어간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이야?
급히 기사 올리느라고 실수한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밤에 일어난 사건이라 확인해 볼 시간도 없었을 거고 그냥 들은 대로 썼나 봐요.
몸 일부가 금방 새까맣게 변하는 괴질 같은 건 들어본 적이 없어. 옛날 페스트도 며칠 걸려서야.
디일보 기사에 따르면 김 씨가 고열이 난다고 의사를 불렀다니까 괴질일 수도 있겠네요.
만일 사인이 무서운 괴질로 밝혀진다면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야. 의사가 그 자리에서 바로 전염돼 죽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나도 정식으로 심층 취재할 거야. 그나저나 재수 없으면 다음 주에 갈 여름 휴가 취소되겠는데.
저야 상관없어요.
그야 김 기자는 싱글이니까 상관없지. 하지만 내 경우는 마누라와 애 둘이 내가 여름 휴가 얻어 오기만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참, 그런데 의사는 어느 병원에서 온 사람이래요? 대도시도 아닌데 어떻게 밤에 의사가 바로 달려왔을까요?
아까 언뜻 들은 바로는 군의관이라고 하더군. 산 너머가 바로 계룡대잖아.
아무리 계룡대가 가까워도 그렇지요.
그야 어쨌든 이제 검사진이나 나와야 뉴스거리가 생길 테니 나는 그때까지 차에서 쉬어야겠어. 새벽에 달려왔더니 졸려 죽겠네.
장 PD는 크게 기지개를 켜며 일어섰다.
자, 여기까지가 1화 전문입니다. 1월 25일 날 1화와 2화를 동시에 올릴 건데요. 2화는 제가 시작 부분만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 노란 등산복. 김은아 기자가 현장에서 다른 기자들과 열심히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데 누군가 뒤에서 어깨를 툭 쳤다.
안녕하십니까, 김 기자님.
김 기자가 돌아보니 청바지에 노란 등산복을 입은 K일보 최신성 기자가 밝게 웃고 있었다.
아니, 최 기자님 아니세요? 서울에서도 오셨네.
김 기자도 반갑게 인사했다. 그녀가 서울 PBS 본사에 근무할 때 자주 마주치던 기자였다. 유쾌한 성격을 가진 최 기자에게 김 기자는 호감을 느끼고 있었다.
뭐 이렇게 또 이제 주인공이 여자는 김은아 기자, 남자는 최신성 기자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남자 주인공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실 김은아와 최신성은 제가 옛날에 절판된 책 블랙홀이 불쑥불쑥에서 그 남자아이와 여자아이의 이름이었습니다. 최신성이라는 이름은 초신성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초신성에서 초만 최로 바꾼 겁니다. 그 다음 김은아, 은하는 뭐 이름 자체가 은하니까 남녀 주인공을 30년 가까이 <laughs> 제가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1월 25일 0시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매일 0시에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